십삼. 여법 수지분. 여법하게 받아지니다. 만일 세계 세계와 티끌티끌이 곧 법신임을 깨칠진대 푸릇푸릇한 청송녹죽이 다 진여 법신이요 울긋불긋한 봉선화와 희끗희끗한 오얏꽃이 반야 아님이 없으니 산하대지가 온전히 법왕신이 드러남이로다. 제십삼. 여법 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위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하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의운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언 심다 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의운하 가이 삼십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 이삼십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 이상 즉비 즉시비상 시명 삼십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사 등 신명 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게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마땅히 이 경을 무엇이라 이름하며 저희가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 이름은 금강반야 바라밀이니 이 이름으로 그대들은 마땅히 받들어 지녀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여, 부처가 반야바라밀이라 말한 것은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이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법을 말한 바가 있느냐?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말씀하신 바가 없습니다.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삼천대천세계에 있는 가는 티끌이 많다고 하겠느냐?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모든 가는 티끌은 여래가 가는 티끌을 말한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가는 티끌이니라. 여래가 세계를 말한 것은 세계가 아니라 그 이름이 세계이니라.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가히 삼십 이상으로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가히 삼십 이상으로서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삼십 이상은 곧 상이 아니라 그 이름이 삼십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황하의 모래수 같은 몸과 목숨으로 보시하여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경 가운데 내지 사구게 등을 받아지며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한다면 그 복이 더욱 많으리라.
한 법도 설한 바가 없는 이치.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마땅히 이 경을 무엇이라 이름하며 저희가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 이름은 금강반야 바라밀이니 이 이름으로 그대들은 마땅히 받들어 지녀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여, 부처가 반야바라밀이라 말한 것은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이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이날 법문의 제목을 금강반야바라밀이라고 부르라고 이릅니다. 반야는 지혜의 가르침, 고해의 중생계에서 부처의 세계로 건너가는 나룻배와 같습니다. 그런데 왜 부처님은 반야바라밀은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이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모든 상을 여의는 것이 반야바라밀인데 반야바라밀이라는 이름으로 상을 취한다면 그것은 이미 반야바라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표현하고 전달하는 부처님의 설법은 언어가 갖고 있는 한계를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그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반야바라밀에 집착하는 순간 반야바라밀은 더 이상 응무소주 이생기심의 반야바라밀이 아니며 불법에 집착하면 그 순간 불법은 이미 비법이 되어버립니다. 그 묘한 이치를 말로 표현한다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입을 다물고 아무 설명도 하지 않는 법입니다. 이것이 진리라고 못 박아 설명하는 순간 그 양극단을 모두 경계한 것입니다. 깨달음은 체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지 말이나 글로 설명을 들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부처님의 설법은 그런 한계를 극복해 나가도록 한 최상의 언어 표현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최상의 표현이라 해도 그것에 대한 상마저도 끊어버리는 것이 바로 도리에 접근하는 것임을 또한 잊지 말기 바랍니다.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법을 말한 바가 있느냐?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말씀하신 바가 없습니다. 부처님의 설법은 거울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중생이 가진 번뇌의 모습에 따라 법이 나타날 따름이지 정해진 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또한 부처님이 법을 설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베푸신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한 법도 설한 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큰 절에 가보면 설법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그 전각을 무설전이라고 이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법도 설한 바가 없는 이치가 담겨진 이름입니다. 그곳에서 법문을 듣는 이들이 말의 외형에 팔리지 말고 참뜻을 공부하기를 당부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래를 보지 못하리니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가는 티끌이 많다고 하겠느냐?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모든 가는 티끌은 여래가 가는 티끌을 말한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가는 티끌이니라. 여래가 세계를 말한 것은 세계가 아니라 그 이름이 세계이니라. 미지는 아주 작은 티끌이나 먼지를 말합니다. 티끌 같은 존재라는 표현에서처럼 흔히 세상에서 가장 작은 물질로 비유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작은 물질이라도 그보다 더 작은 물질에 견준다면 오히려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지는 요즘 우리 상식으로 보면 분자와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자는 물질에서 화학적 형태와 성질을 잃지 않고 분리될 수 있는 최소의 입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분자는 아주 작디작은 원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의 반지름은 약 일억 분의 일 센티미터에 불과해 현미경, 현미경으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미진이 아무리 작은 입자라 해도 그 존재 자체가 절대적으로 작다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많고 적음을 구분할 때에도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삼천대천 세계도 갠지스강의 모래알수만큼 많은 삼천대천 세계에 비하면 티끌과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태양계에 비하면 지구는 한 점과 같고 은하계에 비하면 태양계는 티끌과 같고 우주에 비하면 은하계는 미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작다, 크다, 적다, 많다는 어느 순간을 기준으로 다만 그렇게 이름 붙인 것에 불과합니다. 티끌이 티끌이 아닌 것처럼 세계 또한 우리가 그렇게 이름 붙여 부를 뿐입니다. 수보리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가히 삼십 이상으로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가히 삼십 이상으로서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삼십 이상은 <clears throat> 곧 상이 아니라 그 이름이 삼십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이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다는 말은 몸의 특징에 의지한 형상으로 부처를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눈으로 부처를 볼 수 있고 소리로 부처를 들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나 그런 식으로는 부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를 본다는 말은 깨달음을 얻는다는 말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눈에 보이는 모습이나 귀에 들리는 소리로 얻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육근 경계에 대한 집착이며 사로잡힘일 뿐입니다. 가끔 불교 행사를 진행하는 도중에 하늘에 무지개가 떴다느니 구름이 관세음보살 모습으로 나타났다느니 하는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소리로 나타나는 현상은 여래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망상일 뿐입니다. 물론 그렇게 신기한 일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여래를 보는 것, 즉 깨달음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삼십이 상은 무엇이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부처의 몸은 삼십이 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간에는 백호가 있고 정수리는 위로 솟았고 귀는 길게 늘어져 있고 목에는 세 개의 줄이 나 있고 팔은 무릎에 닿을 만큼 길다는 등의 특징들입니다. 수보리는 그런 특징들로 부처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이 형상에 대한 집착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부처가 삼십이 상의 특징을 갖는 것은 맞지만 삼십이 상의 특징을 보인다고 해서 그를 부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인도 전통 신앙에서는 세간을 다스리는 제왕을 전륜성왕이라고 하는데 전륜성왕도 부처님처럼 삼십이 상을 가졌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열심히 수행한 끝에 욕심도 짜증도 성냄도 일으키지 않는 경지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그의 모습을 보고 키와 몸무게는 얼마고 눈과 귀와 코의 모양은 아이러니하다고 자세히 묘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특징을 가진 사람이 모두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습니다. 부처에게 삼십이 상의 특징이 존재하지만 그런 특징들로서 부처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부처님의 몸이 가지는 특징은 상에 불과합니다. 모든 상으로부터 벗어나 제법이 공한 이치를 깨치지 않고는 부처를 바로 볼 수 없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혀로 맛보고 손으로 만지고 머리로 상상하는 것들에 매달려서는 부처를 보고도 부처인 줄을 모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보살행. 수보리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과 목숨으로 보시하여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경 가운데 내지 사국의 등을 받아 잔 받아 지녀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한다면 그 복이 더 많으리라. 삼천대천세계를 칠보로 가득 채워 보시한다 해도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보시의 공덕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재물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도 재물과 목숨 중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면 무엇을 선택할까요?
목숨을 선택할 테죠. 살아있는 생명에게 목숨의 소중함은 그 무엇과도 비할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 목숨을 한 번 버려서 보시하는 것만으로도 공덕이 이렇게 큰데 그 목숨을 갠지스 강의 모래알수만큼 버려서 보시했다면 이것은 참으로 한량없는 공덕일 것입니다. 설법이 진행될수록 비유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무주상 보시의 공덕, 일체의 상이 본래 없는 줄 깨닫고 행하는 복덕이 얼마나 큰지를 보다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스스로 이치를 깨닫고 다른 사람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공덕은 그 끝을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불법이다 보살행이다 하는 말을 들으면 아이고 그런 건 스님이나 하지 우리 같은 중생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고 한 발짝 물러서는 사람들이 있지만 부처가 어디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을 이름하여 부처라고 할 뿐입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모든 중생이 다 원하는 바입니다. 이는 출가한 스님만이 할 수 있는 보살행이 아니라 누구나가 할 수 있는 보살행입니다. 불법은 갖가지 괴로움에 시달리는 삶을 자유로운 삶으로 바꾸는 가르침입니다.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의 삶과 아무 상관없는 진리의 세계에 따로 존재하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 여기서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해탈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불법은 가장 바른 법이고 가장 쉬운 법이며 누구나 생활 속에서 실천 가능한 법입니다.